제가 선택한 오늘의 시는 바로 안성란 시인의 지금이 참 좋다입니다. 지금이 참 좋다. 안성란. 환하게 웃어주는 햇살의 고마움으로 아침창을 열면 흐릿하게 미소 짓는 바람이 있어 참 좋다. 흩어진 머리카락 쓸어 올리며 뒤뚱거리며 걷는 오리처럼 비틀거리는 하루지만 걸을 수 있다는 고마운 두 다리가 있어 참 좋다. 땀방울 방울방울 이마에 맺혀도 열심히 살아가는 얼굴에 미소가 넘쳐서 참 좋다. 힘들고 고달픈 삶이라지만 내 곁을 지켜주는 좋은 사람들이 있어 더욱 좋다. 시간이 멈춘다 해도 오늘이라는 성적표에 부지런히 살았다는 표시로 밤하늘 달님이 친구가 되어주니 참 좋다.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지금이 참 좋다.